대한민국 보험사는요, 다 각 지점별로 점포가 있고 각 FC별로 말 그대로 장례식장의 연결식 말 그대로 조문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책상들이 다 있었는데 사람은 없어. 우리는 그런 거 탈피하자. 스마트 오피스라고 해서요. 여기 한 층에는 4개의 지점이 있어요. 그래서 점포별로 들어가는 점포 비용을 우리 신한라이프에서는 월 8억을 줄입니다. 월 8억이라는 돈을 어떻게 누구에게? FC에게 돌려주자. 일하는데 사람을 recruiting하고 사람을 도입하는데 신한라이프 FC로서 자금을 갖고 일을 할 수 있도록 돈을 투자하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압도적인 수수료에 대한 새로운 규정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 FC가 되기 위한다? 일단 FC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기초교육 받으셔야죠. 그렇죠? 예. 그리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 수수료를 아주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예. 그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양한 우리 수수료가 있어요. 첫 번째, 교육활동 지원 수수료가 있고요. 두 번째, 신인 정착 지원 보너스가 있어요. 그리고 신계약 수수료, 조직 수수료가 있다는 거죠. 보험 영업을 통해서 보험 계약 모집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소득이 아니라 다양한 명목으로 다양한 명분으로 정확한 정직한 그리고 보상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거는 이제 경력자에 대한 부분인데요. 첫 신인들에 대한 교육 수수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FC가 됐다. 예, 그러면 일단은 주중 5일간의 교육을 받습니다. 9시 반부터 5시까지.
5일이요?
네, 5일간의 교육. 9시 반부터 5시까지 교육을 받아요. 네. 그러면 세상 천지에 정말 나보다도 못하고 나보다 어렵고 나보다 힘들고 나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서 말 그대로 FC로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서 지원했다가 인생 역전 대박난 우리 FC들의 실제 모델들이 나와서 교육도 하고, 정말로 저는 이 주 5일간의 교육을 통해서 세상에 참 넓고도 할 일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만큼 내가 그동안 너무나 너무나 그냥 올챙이 같은 삶을 살았다 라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먼저 교육만 들으셔도요, 예, 교육 수수료, 예, 얼마 드려요? 대면 교육 지원비 5일간의 교육 받으셨으니까 힘들고 어렵고 빠듯하게 살아가면서 여유 없이 살다가 여러분 마음을 고쳐먹고 우리 교육에 들어왔으니 100만 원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은 FC 전문가예요. 디지털 마케터입니다. 말 그대로 옛날처럼 종이청약 꾸깃꾸깃, 예, 가면서 출력한 인쇄물로 보험 계약 하나 해주세요라는 시대는 지났어요.
태블릿.
태블릿 PC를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게 무언지 AI의 도움을 받아서 한 방에 훅 고객이 원하는 원스톱 서비스 생애 설계 맞춤 플랜을 한 방에 딱 보장 분석을 해줄 수 있는 내 머리, 내 능력, 내 솜씨가 아니라 누구 AI의 힘을 빌어서 할 수 있는 태블릿 PC 구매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있으면 안 해도 되고 없으면 사야죠. 그래서 50만 원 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면 교육비 월간에 얼마를 준다? 150만 원을 준다라는 거예요. 예.
150만 원, 예, 무상 교육으로, 예, 드린다. 다음은 활동 지원 수수료예요. 자, 활동 지원. 이미 FC가 되기 위해서 모든 일을 다 차지하고 들어와서 교육을 받아요. 그리고 예를 들면 9월 달에 들어와서 교육을 받고 10월부터 이제 FC로서 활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교육받는 기간 중에 대한 최소 2주부터 한 달간의 뭔가 활동에 대한 경제적인 뭔가 생겨요. 갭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 경제적인 어떤 그런 지원에 대한 활동에 대한 갭이 생기기 때문에 활동 지원을 먼저 정착 지원금이라 그래서 먼저 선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1차 올 때 200만 원 드리고요. 2차 올이 되면 100만 원을 드려요. 그래서 토탈 300만 원을 드립니다. 교육 지원 수수료 150만 원. 그리고 예, 활동 지원 수수료 300만 원.
교육 지원.
그 얼마예요? 2개월 동안 450만 원 지급한다. 근데 활동 지원 수수료 300만 원은 뭐예요? 선정착 지원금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다가 또는 교육을 받는 중에 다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소득에 대한 갭이 생기니 먼저 회사에서 300만 원을 지원해 드리겠다. 그런데 300만 원을 지원인데 무상이 아니에요.
아,
1년 있다가 여러분들이 영업을 통해서 도입을 통해서 얻어낸 여러분들의 소득 가운데 일부가 BP라고 그래요. 적립이 됩니다.
에,
회사에 적립이 되고 여러분 통장에 적립이 되는데 거기에서 1년이 지나고 나면 4만 원, 5만 원, 10만 원씩 이렇게 공제를 해요. 그래서 피부로 전혀 느끼지 못해요.
아,
그런데 300만 원 가운데 1년 동안 활동을 해서 한 달에 한 건씩 10건 이상만 하면 150만 원은 감면이에요.
한 것이.
예. 그래서 어쨌든 예를 들면 9월 25일 날, 9월 1일 만약에 위촉이 되거나 9월 25일 날 위촉이 되면 9월 25일 날 300만 원 지원되고 10월 25일 날 150만 원이 지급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 2개월에 걸쳐서 450만 원 교육 지원 수수료, 활동 지원 수수료 해서 450만 원이 지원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냥 보고 듣고 즐기고 교육하고 학습하고 왔다 갔다 밥 먹고 웃고 즐기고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2개월 동안 나는 FC가 되어 있고 400만 원 지원받는다. 힘들게 어디 가서 사람 찾아가서 만나고 이야기하고 설득하고 어디 가서 3D 업종처럼 땀 흘려서 열심히 일을 해라? 아니에요. 2개월 동안 그냥 열심히 FC로서 활동하시고 교육받고, 예, 신인으로서의 기본적인 활동의 기초활동만 전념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신인 정착 지원 보너스인데요. 신인 정착 지원 보너스 가로 열고 읽어보세요.
입사 후 12개월 동안
동안 지원 가로 닫고 입사 후 몇 개월 동안 12개월 동안 지원해준다. 뭐를? 신인 정착 지원 말 그대로 뭐예요? 보너스예요. 보너스. 예. 자, 보세요. 2024년 신인 정착 지원 보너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표를 그리고 숫자만 넣으면 사람들이 머리를 어지러워해. 아니에요. 잘 읽어보세요. 자, CAMP라는 거는요, 우리가 우리 FC의 수당을 계산하기 위한 우리만의 용어예요. 환산이라 그래요. 환산 얼마? 50만 원일 때 밑에 FC 20만 원이죠. 예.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은 신인 신인으로 들어와서 활동을 할 때 2개월 동안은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본인 사망 외 무조건 환산 200만 원 해야 돼요. 환산 200만 원 하려면은 보험료로 어떻게 되느냐? 보험료로 지금도 월 얼마씩 보험료를 내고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신옥희님이 멀쩡하고 살아있는 건강하고 어떤 보험 가입에 진입장벽이 없고 치명적이고 정말 장애가 될 만한 신체적인 불합리한 그런 핸디가 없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 조건으로 보험료로 종신보험 20만 원 정도면 환산이 200만 원이에요.
네.
보험료하고 달라요. 환산은. 환산 200만 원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험료 20만 원짜리 환산 200만 원 하면 다음 달에 약 한 110만 원 정도가 나와요. 수수료가. 근데 또 얼마를 더 줘요? 100만 원을 더 준다는 거예요. 100만 원을 보너스로. 근데 저거를 언제 동안? 12개월 동안 매월 환산 200만 원 하면 100만 원씩 그냥 보너스로 줄게 그 얘기예요. 그런데 신옥희님이 또 이도훈님 같은 멀쩡하시고 건강하고 건실하신 분을 또 모시고 왔어. Recruiting 도입했잖아요. 함께 일할 사람을 모시고 왔잖아요. 얼마를 줍니까? 100만 원을 줘요. 그랬더니 또 열심히 또 신한라이프의 FC가 되더니 얼굴도 이뻐지고 몸매가 달라지고 얼굴에 그냥 웃음기가 기름기가 확확 잘잘 흘러서 주변 사람 도대체 너 뭐하고 다니길래 너 도대체 요즘에 뭐하는데 이렇게 예전하고 얼굴이 달라지고 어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니? 라고 했어요. 그래서 신한라이프로 또 도입을 했어. 그랬더니 몇 명? 두 명을 도입했네? 그럼 300만 원 추가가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만 준다? 신인에게 주는 혜택이에요. 몇 년간? 12개월 동안 1년간 지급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밑에 보면 뭐예요? GSL 승급이라 돼 있죠? GSL은 부팀장이요. SSL은 팀장이요. ESL은 저 같은 부지점장입니다. GSL은 내 밑에 2명, SSL은 내 밑에 4명, ESL은 내 밑에 6명 이상만 되면 뭐예요? 부팀장, 팀장, 부지점장이 돼요. 그런데 GSL 부팀장이 되기 위해서 2명 도입을 했어요. 10월 1일날 위촉이 되고 10월, 11월, 12월 달 3개월 안에 내가 2명을 도입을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300만 원씩 받잖아요. 그쵸? 3개월 동안 300만 원씩 받았어. 그런데 3개월 이후에 GSL 승급이 됐어요. 근데 12개월 동안 지원해준다 그랬죠. 얼마를? 400만 원을. 그런데 GSL 승급이 되려면 3개월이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그럼 12개월 건데 3개월 지나면 9개월 남죠.
네.
9개월 동안 어떻게 돼요? GSL 승급 얼마를 준다 그랬어요? 400만 원 준다 그랬죠. GSL.
네.
400만 원을 9개월 동안 주는 거예요. 고정으로. GSL이 되면. 얼마? 4, 9, 36, 3,600만 원을 승급했으니까 관리자로서 네 밑에 네가 도입한 2명 A, B 영자와 길자를 관리를 잘해라. 400만 원씩을 9개월 동안 준다는 거예요. 뭐요? 내가 한 업적에 저 CMP 200만 원 그리고 말 그대로 보너스 100만 원 이외에 도입 비용으로 준다는 거예요. SSL 되면 600만 원, ESL 되면 800만 원을 남은 기간 동안 준다. 단 승급할 수 있는 기간 언제예요? GSL은 3개월, 예, SSL은 4개월, ESL은 6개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FC 영업을 통한 소득도 있지만 recruiting만 잘 해도 이런 지원비가 누구에게? 신인으로 오시는 분한테 이런 절대적인 기회를 1년 동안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거 말씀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FC.